오늘 주제가 AI, AI 시대 교육혁명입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결국 이 변화에 적응해야 된다. 그 적응을 시켜주는 게 뭡니까? 바로 교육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결국은 미래 국가 경쟁력이 될 수밖에 없겠죠.
교육이 한 단계 훨씬 더 이제 높아지는 거죠. 고차원적인 사고력이나 인간적인 성장 이런 것들이 더욱더 중요해지는 거죠.
인공지능의 급속한 발전으로 일상생활부터 산업, 사회 전반에 걸쳐 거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가 이끄는 디지털 대전환 시대, 앞으로 맞이할 AI 시대에는 어떤 인재가 필요할까요? 시대 변화에 발맞춰 달라져야 할 우리 교육은?
지식을 함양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 대신에 우리 아이들이 새로운 생각을 많이 해낸다든지. 그래서 반짝이는 질문, 질문으로부터 이게 새로운 생각이 나오기 때문에 반짝이는 질문들이 더 중요해졌다.
엠지세대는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학을 뗀 기성세대와는 달리 친구처럼 느끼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통해서 무언가를 배우기도 하고요. 내가 해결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인공지능을 통해서 해결하려고도 합니다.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따뜻한 교육, 학부모를 위한 소통의 장 필통톡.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가히 세상을 바꿀 혁명이라고도 하죠. 인류 역사상 불과 전기의 발견보다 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라는 인공지능. 인공지능 시대에 들어서면서 교육 역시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온라인 교육자 살만 칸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AI 교육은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 자, 과연 에이아이로 인해서 우리의 교육은 어떻게 바뀔까요? 오늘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어, 이게 뭐죠?
생각보다 인공위성이 우리 지구에서 가깝게 돌고 있다는 걸 아는지. 그 인공위성. 아니, 오늘의 주제는 인공위성. 아니지, 인공 뭐였는데?
<laughs> 잠깐만요.
인공지능인가?
아니, 잠깐만. 아니, 내가 아는 사람인데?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니, 안녕하세요. 아니,
네, 안녕하세요. 과학 communicator 궤도입니다.
아니, 오늘 우리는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인공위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곳이 아니에요.
어, 뭐 지금 인공지능도 하고 있습니다.
아, 지능, 어, 거기까지 뻗었어요?
과학 communicator니까.
아, 잠깐, 지금 제가 소개할 분은 궤도 씨가 아니었거든요.
네. 음.
오늘 우리의 호스트, 이제 부총리님을 소개할 차례거든요.
음. 아, 제가 누굽니까? 과학 communicator 아닙니까? 네, 이분이 또 필통톡에 오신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예?
네, 어, 이분이 오신다는데 제가 안 올 수 없죠. 분야가 분야인 만큼 도와드리러 나왔습니다.
잠깐만요. 누가 오신다는 겁니까, 도대체?
힌트를 좀 드릴까요?
예.
네, 어, 초성 이응 지읒 히읗.
정답, 이주호.
아닙니다.
아니에요.
이분은 과학자이시고요. 네, 교육자이시기도 합니다.
교육자이시고?
네, 그리고 이주호 장관님처럼 교육부의 수장이듯이 어떤 곳의 수장이십니다.
아, 이분도 수장입니까?
네.
어, 잠깐만, 알 것 같기도. 이응, 지읒, 히읗?
이응지읒.
아, 알 것 같다.
음.
혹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수장?
정답입니다. 이종호 장관님.
너무 소름 끼쳐요. 그러면 초성이 같은 건데 이 두 장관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야, 아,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 장관님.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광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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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아니, 일단 이주호 장관님 저희 이제 뭐 필통톡의 또 수장이시니까 자주 뵀는데 저는 지금 너무 놀랐어요.
네.
두 분이 초성이 같고 둘 다 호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요.
두 호랑이가 호호거리면서 걸어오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혹시 인사를 일단 좀 부탁드립니다.
어허. 어.
안녕하세요. 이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종호입니다.
잠깐 눈 감고 들으면 한 분처럼 들리는 <laughs> 이주호, 이종호, 그쵸?
어, 약간 음성도 비슷하세요. 네.
예. 아, 너무 저는 딱 입장을 하시는데 호랑이들이 쫙 들어오는 느낌, 호호.
음. 아, 호호.
어, 호호잖아요.
뭔가 또 초성도 같으시고.
그렇죠. 뭔가 운명 같은 느낌인데 혹시 범어를 쓰십니까?
아니요, 저 넓을 호자.
넓으로.
예.
아, 저는 하늘호를 쓰고 있습니다.
아하.
저 지금 소름 끼친 거 보셨어요? 하늘이 넓, 넓은 것의 대명사 아닙니까?
넓은 하늘.
그렇죠. 요거는 뭔가 과학적으로도 설명되지 않는.
일단 하늘의 정의를 먼저 해봐야 되는데 지상으로부터 백 킬로미터까지가 이제 하늘이고.
아니, 하지 마요. <laughs> 그만합시다.
알겠습니다.
어, 오늘 미리 좀 말씀드리자면 우리 궤도 씨는 과학 커뮤니케이터로서 정말 박식하고 워낙 이야기를 재밌게 하지만
네. 예.
네.
자칫 잘못하면 하나의 주제로 한 여섯 시간 정도 이야기를 할 예정이니까 질문을 삼가해 주시기를.
네.
<laughs> 사실 큰 부처를 이끌어 나가시는 두 분이신데 혹시 친하십니까, 두 분?
네, 친합니다. 예, 예. 제가 AI 교과서 관심이 많으시듯이 또 AI 반도체 전문가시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굉장히 인연이 많습니다. 네.
친할 수밖에 없는.
네.
예. 자, 좋습니다. 오늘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장관님?
네, 오늘 주제가 AI 시대에 교육이 많이 바뀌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럼 어떻게 바뀌어야 될지, 학부모, 학생들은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 어, 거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AI 시대 교육혁명입니다.
어허.
사실 지금 이십일 세기의 가장 큰 화두면서도 키워드가 아닐까 싶은데 궤도 씨는 과학 커뮤니케이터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실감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아, 그럼요. 사실 어, 지금 말씀하셨지만 이제 AI 기술이 발전하고 있다. 뭐 얼마나 발전했다. 이거를 논할 단계가 아니라 이제는 일상 속의 에이아이입니다. 그냥 우리 삶 속에 그냥 우리가 뭐 스마트폰을 쓰고 뭐, 뭐 티비를 보던 뭘 하던 전부 에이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너무 빠르게 바뀌고 있고, 근데 좋은 게 저는 또 교육 현장에서 바뀌는 것들이 있지만 이게 과학기술과 같이 가야 됩니다.
예. 아, 진짜. 그쵸.
반드시. 사실 장관님 두 분 나오시는 방송이 저 처음 봤거든요, 사실.
흔치 않죠.
네, 네. 그래서 너무 좋은 기획이다.
예.
특히 장관님 두 분인데 초성이 같은 장관님 두 분이다. 이런 방송은 뭐 건국 이래 처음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러네요. 예. 삼 차원 반도체 들어보셨어요?
삼 차원 반도체요?
예, 이것 관련된 굉장한 권위자신데,
아, 예.
동호 장관님, 예.
어, 기존에는 그러니까 반도체가 좀 뭐랄까요? 이렇게 좀 그 이 차원 반도체 그러면은 이제 평면으로 흐르던 전류가 어, 이 삼 차원 반도체 트랜지스터에서는 약간 이제 어떤 삼 차원 구조물을 통해서 흐르는 거예요. 그 전류의 흐름을 on, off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요?
켰다. 예, 그거를 이제 우리가 스위칭이라고 하고 그거로 굉장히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삼 차원 반도체 트랜지스터를 가지고 집적 회로를 만들고 이 집적 회로가 실제 우리가 그 인공지능 어, 계산을 하는데 핵심 부품으로 지금 쓰이고 있습니다.
오.
여러분 휴대폰에 저의 발명품이 사실은 <laughs> 예, 들어가서 쓰이고
아,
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작게 만들잖아요, 반도체를.
그쵸.
작게 만들면서 이렇게 엄청 얼마나 작게 만들 수 있느냐, 반도체를. 그걸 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이 차원 판때기 위에 물건을 놓는 건 한계가 있어요.
음.
그냥 쓰러지거든요.
음.
근데 삼 차원 바구니에 놓는 겁니다. 그러면은 작은 그 공간에 훨씬 더 많은 칩 관련된 이 기, 기술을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차원이 아니라 삼 차원을 세로 높이까지 해가지고 쌓아 올리는 형태로 이제 반도체를 설계하니까 얼마나 많은 게 얼마나 작은 데 들어갈 수
더 많은 것들이 들어가는군요.
음.
있는가. 그거를 선도하신 분이 이종호 장관님이십니다.
그러면 그게 전력을 좀 세이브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나요? 그 기술이?
어, 그렇습니다.
온오프가 되니까.
네.
예, 그 on off 할 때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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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고 이제 고속으로 스위칭도 기존보다 잘 하고 그다음에 그 전력 소모도 줄일 수 있는 그런 트랜지스터였습니다.
음. 음.
이거 말 나온 김에 인공지능 이야기 한번 좀 해볼까요?
아이고, 아니 지금 사실 인공지능이 어디까지 왔는지 궁금해요.
네. 맞아요.
과거에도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럼 왜 그때는 수십, 뭐 한 삼십 년 전에는 왜 이렇게 좀 발전을 못했냐? 계산을 빨리 할 수 있는 반도체가 있어야 됐고요.
음.
데이터가 많이 있어야 돼요. 학습을 위한 데이터가 많이 있어야 되겠고 굉장히 좋은 학습 알고리즘이 필요했습니다.
음.
그 세 가지가 필요했는데 그 세 가지가 그 옛날에는 다 부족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어, 발전하기 시작한 게 그 알파고 때, 어, 뭔가 이제 그 한번 발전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좋은 학습 알고리즘이 개발이 됐고 또 반도체도 이제 또 점차 점차 좋아지고 그 과정에서 이제 에이아이가 드디어 이제 그 자기 능력을 어, 발휘하기 시작한 거고요.
음.
딥러닝을 하는 그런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음.
그렇습니다.
어.
딥러닝을 하고 최근에 이제 인공지능이 비약적으로 발전했던 게 이천십이 일 년, 십이 년 그때 아까 뭐 제가 발, 발명했던 그 삼 차원 반도체가 양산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음.
그때부터 이제 컴퓨팅의 그 계산 능력이 확 올라가면서 예, 이제 그 굉장히 좋아졌고 이천십칠 년에 구글에서 Transformer Attention Model이라는
기하급수적으로, 예.
음.
음. 그런 예, 일종의 이제 알고리즘인데 그런 것들을 그거를 딱 발표를 했어요.
Transformer attention model.
그리고 이제 이, 어, 재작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우리는 지피티를 처음 이제 접하게 됐죠.
네. 아.
그 지피티가 바로 그 이천십칠 년에 구글에서 나왔던 Transformer 음.
Transformer.
Attention Model을 기반으로 하는 초고대 인공지능 <laughs> 그런 이제 파운데이션 모델이 된, 된 거죠. 예, 근데 이제 그게 어, 이렇게 많이 가르쳐주는 그런 학습 방법보다는 자기 스스로 공부하는 그런 인공지능이라서 더욱더 어떤 인공지능 분야에서의 발전을 가속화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고, 어떻게 보면은 또 한편으로는 더 무서워졌다.
그렇죠.
예, 더 빨리 바뀌었다.
자기주도 학습을 하니까
예, 인공지능은 잠도 안 자죠. 예, 전기만 주면 이십사 시간 공부를 합니다.
계속 공부를.
예, 그래서 이제 더욱 두려운 존재가 될 수밖에 없고, 지피티가 처음 나왔을 때는 우리가 이제 어, 이게 뭐죠? 하고 물어보면은 텍스트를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네.
그럼 답할 때 시간이 좀 걸려요.
한참 걸렸죠, 사실.
음.
아, 한참 걸렸습니까?
예. <laughs>
<laughs> 그러다가 이제 어, 뭐 텍스트로 해도 알아듣고, 또 이미지로 이렇게 해서 딱 보여줘도 알아듣고, 이제 말로 해도 음성으로 해도 알아듣는 거죠.
바로바로, 예.
예. 그렇게 해서 그런 걸 또 전문 용어로 multimodal이라고 그래요. 예,
아.
음.
약간 어렵죠.
Multimodal.
이 multimodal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보통 기존의 인공지능은 텍스트 기반으로 학습을 해요. 그럼 사과 이러면 사과랑 관련된 모든 텍스트를 모읍니다.
음.
이걸로 학습을 하니까 실제 인공지능은 사과가 뭔지는 몰라요. 그냥 사과와 연관된 글자들만 학습을 한 겁니다.
음.
모아오는 거죠.
근데
예.
음.
multimodal은 뭐냐면 텍스트 플러스 이미지, 영상, 사운드를 다 학습해요. 그래서 사과 나오면은 사과의 사진, 사과의 영상, 사과를 깨물 때 나는 소리, 그 자국 이런 것까지 다 학습을 하니까 우리가 실제 사과를 배우는 것과 동일한 방식입니다.
음.
인간과 동일한 방식 학습을 하니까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고요. 그래서 과거에도 음성을 텍스트로 변하는 거 있었는데 지금은 대화가 가능한 이유가 multimodal 학습 때문에 속도가 빨라지니까 과거에 지연 시간이 삼 초 정도 됐는데
음.
음.
지금 영 점 몇 초대예요.
맞아요.
음.
바로 나오더라고요.
음.
네, 그냥 대화가 가능하죠.
그럼 이 변화하는 이 시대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나요, 궤도 씨?
우리가 일단은 이 인공지능의 변화 같은 경우는 결국은 우리가 뭐 오지 않게 막을 수는 없어요.
음.
이미 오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결국 이 변화에 적응해야 된다. 네, 어, 찰스 다윈이라는 과학자 이런 말 했는데 결국 살아남는 종은 강한 종도 아니고 똑똑한 종도 아니다.
그러면?
오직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종이다. 네, 그럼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결국 뭘 해야 되느냐? 변화에 적응을 해야 돼요. 그 적응을 시켜주는 게 뭡니까? 바로 교육 아니겠습니까?
어, 궤도 <laughs> 네, 궤도 씨가 정말 정곡을 딱 찔렀는데요.
어, 지금 빠져들죠? 예. 음.
사실 그 AI 시대라는 게 일상에 굉장히 빠르게 스며, 스며들고 모든 걸 다 바꾸고 있거든요.
맞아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또 근본적으로 바꾸기 때문에 그 여기에 대응하려면 결국은 이제 사람들이 적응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잖아요. 또 역량을 키워야 되고, 그래서 결국은 교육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 뭐 여러 가지 변화들에 대해서 정부가 대응 방안들을 고민을 하지만 AI 혁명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교육으로 근본적으로 대응해야 된다는 게 어 많은 이제 리더들, 전문가들, 혜안을 가진 분들이 하나같이 다 얘기하는 건데 딱 궤도 씨가 딱 이걸 너무나 쉽게 얘기를 해주시네요. 네, 네,
그쵸. 예. 우리 또 장관님도 하실 말씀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예. 이 에이아이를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잘 활용하는 음. 그런 그 세대를 키워내야 되고, 그것이 결국은 미래에 어, 우리나라의 어떤 그 국가 경쟁력이 될 수밖에 없겠죠. 예, 그러한 측면에서 이 에이아이를 이용한 교과서 또 이 참고서 여러 가지 이제 교양서 같은 것을 어, 어, 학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 이렇게 잘 만들어 나가는 것은 매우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아무래도 이제 에이아이를 이용한 어떤 학습을 어, 잘 이제 그 우리가 활용을 함으로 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좀 개인 맞춤형으로 이렇게 뭔가 창의력을 키운다든지 할 수 있는 그런 또 기회를 어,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어, 중요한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예, 그런 측면에서 지금 이제 우리 저 교육부 이주호 장관님하고 어, 평소에 이렇게 교감이 많이 있었고, 또 그런 교감들이 이렇게 흘러서 흘러서 또 협력을 하는 과정에서 오늘 또 이런 자리로 이렇게 이어지지 않았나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방금 말씀해 주신 대로 어떠한 그 변화가 있으면 그 변화를 잘 전달하고 그리고 변화를 인식하게 만드는 인물이 필요한데 또 그런 인물이 궤도 씨가 아닐까 싶어요. 이런 인재, 과학계에 필요한 인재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장관님?
근데 우리 이제 궤도 씨께서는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좀 쉽게 어, 에이아이가 뭔지, AI 교육이 뭔지 이런 부분들을 중간에서 이렇게 싹 쉽게 전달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두 분께 생각하시는 필요한 인재,
네.
네,
어떤 인재가 필요한가?
앞으로의 인재.
네.
네. 사실 이제 AI 혁명이라고 하면 어 이제 우리가 이천십육 년에 이제 알파고 때 처음 이제 접했잖아요.
맞아요.
그 알파고가 이제 정말 이세돌 기사를 이기는 걸 보고 정말 놀랐었는데요.
충격이었죠.
충격이었죠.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이제 이제 알파고 충격만큼이나 이제 굉장히 큰 충격이 그 챗지피티 우리 이야기했었지만 챗지피티가 정말 너무 대단하거든요. 어, 아무리 어려운 질문을 해도 답을 그냥 금방금방 하는데, 그럼 이런 세상에서 과연 그러면 우리 인재들을 어떻게 키울 건가 하는 게 정말 큰 이제 도전이죠. 어, 챗지피티가 이렇게 정말 대답을 잘 하는데 우리 아이들한테 어, 지금까지 정말 좋은 답을 찾게 하는 그 교육이 맞나 하는 거잖아요. 아, 이제는 어, 아이들에게 정답만 요구하는 어, 그런 교육은 이제는 정말 쓸모가 없게 됐구나. 그래서 이 충격이 정말 교육의 그 학자들, 어, 리더들은 엄청난 충격입니다. 그래서 이강영 총장님 그때 말씀하셨지만 이제 어떻게 자기만의 질문을 잘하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길러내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교육부도 이제 그 말씀 듣고 지금 이제 추진하고 있고, 그래서 일단은 자기만의 질문을 잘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럼 새로운 질문에 대해서 챗지피티가 금방금방 답을 하지만 어, 또 챗지피티의 답을 자세히 보면 굉장히 좋은 답안이긴 하지만 정말 그 암기해서 하는 답처럼 그렇게 보이거든요. 독창적인 답은 아니잖아요. 또 비판적인 사고력을 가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자기만의 질문을 할 줄 알고 깊이 있게 계속 자기의 그 답을 추구할 수 있는, 자기 스스로 어, 학습해서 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인재가 필요한 거죠. 쉽게 말하면.
주입식, 암기식이 아닌 정말 창의적인 인재가. 예.
예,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하고 자기만의 질문을 던질 줄 알고 이런 이제
자, 그쵸.
맞아요.
인재가 필요한 거죠.
인재가 앞으로의 인재다.
예, 예, 예. 네.
어떻습니까, 장관님 생각은?
학생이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에이아이하고 학습을 하는데 이게 자기가 질문하는 거죠.
그쵸.
에이아이한테. 아, 나는 이런 게 궁금해요. 예, 그러면 에이아이가 무슨 답을 하겠죠. 그러니까 정확한 답을 얻기 위해서는 질문을 이렇게 반복하면서 질문 능력을 개선해 나갑니다. 아, 내가 질문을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하니까 에이아이가 답을 잘하네? 어, 이런 것도 배울 수 있고요. 그거는 이제 어떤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식적으로도 그 방법을 활용을 해서 에이아이로부터 맞춤식으로 배울 수 있고, 또 에이아이가 거꾸로 나한테 질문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아, 얘가 지금 이렇게 발전해 가는구나. 이번에는 이제 질문의 수준을 좀 높여서 이런 걸 한번 질문해 보자. 예, 그렇게 함으로 해서 이제 어, 지치지 않고 재미있게 이렇게 학습을 하나하나 해갈 수 있는 그런 그 기회를 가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예.
같은 에이아이를 활용하더라도 음. 내가 어떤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돌아오는 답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또 역량을 키워야 되는데 우리 또 궤도 씨 선배로서
예.
네.
예, 어떻게 해야 그 역량을 좀 키울 수 있을까요?
질문을 잘하는 법을 가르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어렵죠.
네, 그리고 어색하기도 하고. 근데 굉장한 장점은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질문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상태가 된 거죠. 왜냐하면 이 인공지능은 나의 질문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귀찮아하지도 않고. 응.
예, 그러면 굉장히 많이 훈련할 수 있고, 과거에 이제 앨빈 토플러가 이런 말씀하셨어요.
<laughs>
십구 세기 교실에서 이십 세기 교사가 이십일 세기 학생들을 가르친다. 네.
죄송한데 어떤 명언집 같은 거를 매일 들고 다니나요?
어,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이게 또 임팩트를 줄 수 있으니까. 네.
예.
우리가 아무리 빠르게 변한다고 해도 그 지금 변화하는 이 사회를 따라가는 건 쉽진 않아요. 왜냐면 단계가 있기 때문에.
음.
그런 측면에서 지금의 교육이 어, 정말 열심히 바뀌어야지만이 그나마 거의 그 뒤꿈치를 따라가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훨씬 더 빠르게 바뀌어야 되고요. 그걸 위해서 또 이런 방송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예.
저 십구 세기 그 교실 환경이라고 많이 비판을 하지만 최근에 가보면 이제 많이 바뀌었죠, 사실.
어.
예, 그래서 이제 특히 선진국의 주요 국가들을 보면 어, 교실 모양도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교육이 급격하게 바뀌어야 되는 시기고 지금 바뀌는 교실들이 나오고 있죠. 예, 각 국가들이 어느 나라가 먼저 이렇게 교육을 근본적으로 바꾸느냐 하는 어, 지금 경쟁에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고요. 지금 많은 나라들이 지금 이제 그 앞다퉈서 새로운 교육을 지금 도입하고 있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어떻게 과학이 급변하고 있는지를 인식하고 거기에 발맞춰서 지금 협심해서 정책들을 만들어가고 계시는데 어, 대체적으로 어떤 것들은 조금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이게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
예, 예.
에이아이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 되잖아요, 아이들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제 코딩을 뭐 한다든가 정보화 교육을 한다든가 정보 교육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더 강조하고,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에 관하여 공부하는 게 이제 첫 번째 하나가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수업에 이제 적용을 하는 거죠. 그럼 아이들이 공부를 할 때 에이아이와 같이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AI tutoring 시스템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게 이번에 교육부가 이제 도입하는 AI 디지털 교과서죠. 교과서에 AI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 아이들이 과거에는 종이책을 보잖아요. 그런데 AI 디지털 교과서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에이아이와 같이 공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AI tutor라고 하고 마치 개인 교사처럼 보조교사처럼 그렇게 역할을 하니까 그게 엄청난 변화죠, 사실은. 에이아이에 대해서 아니면 에이아이와 함께.
함께.
예, 그게 이제 교육에서 들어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한 이삼백 년 동안 거의 변화가 없다가 드디어 이제 이십일 세기 이제 교실이 나오는 거거든요. 교사들이 정말 중요하지만 교사들만큼이나 기술이 중요한데, 어, 교사들은 우리 교육부가 이제 중점을 두는 거지만 이 기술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과기부가 이제 중요한 파트너 역할을 하시, 해주셔야 되는
맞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그 과거에 이제 교사 일 인에다가 다수 학생일 때는 맞춤형 교육이 불가능해요.
거죠. 음, 맞아요.
네, 그런데 이제는 인공지능 시대가 오면서 개개인별로 맞춤형 교육이 가능해집니다.
맞습니다. 예.
이 부분이 어떻게 됐느냐? 과학기술의 발전 덕분에.
음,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 이종호 장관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laughs>
예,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사용을 또 잘 하려 그러면은 에이아이의 원리도 또 알아야 되는 거고요. 학생의 그 능력에 맞춰서 이렇게 적응형으로 에이아이가 학생을 이렇게 키워줄 수가 있는 거고요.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그 교재를 앞으로 우리가 교육부하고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서 AI 디지털 교과서 자체를 발전시키고 또 뭐 참고서도 만들고 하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교과서가 더욱더 이제 진화, 진보를 하면서 결국은 어떤 결과를 가져올 수 있냐면은 이제 좀 사교육을 좀 피할 수도 있습니다. 사교육에 유명한 어떤 훌륭하신 분이 마치 그 맞춤식으로 수업을 하는 듯한 그런 그, 어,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학교라는 공간에서 또 선생님하고 같이 오늘 뭐 에이아이에서 배웠던 거를 같이 토론하고, 예, 그래서 발표 능력도 키우고, 예, 창의 능력도 키우고 또 함께 살아가는 그 인간다움, 그런 따뜻함도 함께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도 AI 디지털 교과서와 더불어서 학교에서 좀 만들어 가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또 우리가 학교를 다니는 목적이기도 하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예. 자, 그렇다면 이주호 장관님, 이 에이아이에 맞는 교육, 다른 나라에서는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네. 네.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교육 분야에서의 그 이제 가장 이제 선도 주자는 아무래도 영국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옥스포드, 캠브리지의 전통도 있고, 어, 또 미국도 뭐 만만치 않게 이제 미국은 이제 애리조나 State University 같은 경우에는 일 학년 코스 같은 경우에는 다 이제 AI, 소위 AI courseware라고 해서 AI, 에이아이를 가지고 같이 학습을 하거든요.
네.
그게 한 십 년 사이에 이제 그런 데가 막 나오기 시작하고 그런 변화가 이제 시작되다가 지금 챗지피티 나오면서 정말 어 이거는 이제 완전히 바뀌겠구나 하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됐는데, 이제 우리 한국 정부에서는 이제 저기 과기 장관님하고 저하고 또 AI 관심이 많아서 교육부와 과학기술부와 같이 힘을 합해서 그 AI 교육혁명 시대에 교육을 바꾸기 위해서 지금 이제 같이 노력을 하고 있죠.
네.
네.
자, AI 시대에 맞는 인재를 양성하려면 우리 교육은 어떻게 변화를 해야 할까요, 장관님?
에이아이에 대해서도 많이 알아야 되고 아이들이 어, 또 이제 에이아이와 함께 공부를 하는 거고요. 새로운 학습 또 에이아이에 대해서도 많이 알아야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인간적인 역량을 키워, 더 키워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만의 질문이나 또 자기, 아이들이 그 자기 주도적인 어떤 대답을 하려면 인간적인 분야에서, 부분에서 그 성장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인간과 인간 간의 협력을 통해서 이런 또 답을 구해내야 될 경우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소통하고 협력하는 그런 이제 사회 정서적인 역량도 키워줘야 되는 거고, 또 체력도 중요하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인간적인 성장과 관련된 어, 교사들의 역할이 또 더, 더더욱 더 중요해지죠. 그래서 AI 시대 교육이라고 해서 아이들이 스크린만 보고 컴퓨터만 하는 게 아니고 그런 것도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하면서 인간은 더욱더 인간적으로 더 성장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밖에서 마음껏 뛰어노는 시간도 더 많아져야 되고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뭘 만들어내거나 토론하거나 하는 그런 역량도 키워야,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교육이 한 단계 훨씬 더 이제 높아지는 거죠. 고차원적인 사고력이나 인간적인 그 성장 이런 것들이 더욱더 중요해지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종호 장관님, 지금 그런 과정들은 이제 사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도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정책을 세우고 계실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그 AI 관련해서 이렇게 정책을 고민하는 사이에 에이아이가 또 발전을 해서 <laughs> 정책을 이 뭐 적응형으로 계속해서 바꿔야 되는 그런 어떤 시점이고, 실제로 이제 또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다양한 제품을 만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이렇게 제품을 시장에 이렇게 출시를 하려고 그러는데 규제라고 그래야 되나요?
<laughs> 내가 진짜 큰일 났네. 계속해서. 예. 그렇죠.
그런 것들이 못 따라가는 거예요. 아, 그런 부분도 지금 이제 뭐 규제 샌드박스라는 제도로 이렇게 이제 해주고 있을 정도로 에이아이가 아주 발전을 하고 있고, 과거에는 이제 뭐 에이아이가 어 이게 사람의 능력을 뭐 이천사십오 년 정도 되면은 넘어갈 거다 그런 예측도 있었습니다만은 어 요즘은 이제 그런 생각이 어 바뀌죠.
음.
어 어쩌면 그거보다 훨씬 더 빨리 예, 예, 올 수도 있겠다라는 거고.
음. 올 수도 있겠다. 자, 지금 두 장관님들께서 너무나 좋은 말씀들을 계속 해주고 계시는데 그렇다면 단도직입적으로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관님 어떻게 구체적으로 협력을 하고 계십니까?
네, 그건 이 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아, 벌써 끝났어요, 인터뷰가?
네.
네.
어.
저희가 이 부가 있어요. 예, 딱 가장 궁금할 때, 예, 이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
여러분 어디 가지 마시고 이 부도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